아침에 일어나서 배가 고프면 뭐라도 입에 넣고 싶죠. 그런데 아무 음식이나 먹었다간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특히 공복 상태에서는 우리 위와 장이 아주 민감해져 있어서 어떤 음식은 독처럼 작용할 수 있어요. 오늘 영상에서는 공복에 절대 먹지 말아야 할 7가지 음식에 대해 알려드릴게요. 여러분의 위 건강, 영상 하나로 지킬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 1. 바나나. 첫 번째는 의외일 수 있어요. 바로 바나나입니다. 바나나는 건강한 과일로 알려져 있지만 공복에 먹게 되면 마그네슘 수치를 급격하게 높여 심혈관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. 또 당분 함량도 높기 때문에 혈당이 급격히 오를 수 있어 공복에는 피하는 게 좋아요. 2. 감귤류 과일, 오렌지, 자몽 등. 두 번째는 감귤류 과일입니다. 오렌지나 자몽처럼 산도가 높은 과일은 공복에 섭취하면 위산 분비를 자극해서 속쓰림이나 위염을 유발할 수 있어요. 위가 예민하신 분들은 특히 조심하셔야 합니다. 3. 요거트. 세 번째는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로 즐기는 요거트입니다. 유산균이 풍부한 요거트는 건강식으로 알려져 있지만 공복에는 오히려 그 유산균이 위산에 의해 대부분 사멸합니다. 이왕 먹을 거라면 식사 후에 디저트처럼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. 4. 찬물. 네 번째는 찬물입니다. 자기 전에 냉장고에 넣어둔 차가운 물, 아침에 벌컥 마시는 분 많으시죠? 하지만 공복 상태에서 찬물을 마시면 위 점막에 자극을 주고 소화기계의 혈류를 줄여 위장 기능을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. 5. 토마토. 다섯 번째는 토마토입니다. 토마토는 라이코펜이 풍부해 슈퍼푸드로 불리지만 공복에 먹으면 토마틴산과 펙틴 성분이 위산과 만나 위에 부담을 줄 수 있어요. 특히 위가 약한 분은 공복 토마토를 피해주세요. 6. 커피. 여섯 번째는 커피입니다. 많은 분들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커피 한 잔 하시죠. 하지만 공복 커피는 위산 분비를 촉진해 속쓰림과 위장 장애를 일으킬 수 있어요. 식사 후 30분 정도 후에 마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. 7. 설탕이 많은 가공식품, 도넛, 시리얼 등. 마지막 일곱 번째는 설탕이 많은 가공식품입니다. 도넛, 시리얼, 단 음료 같은 음식은 혈당을 급격히 올렸다가 떨어뜨리면서 하루를 피로하게 만들 수 있어요. 또한 공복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어 인슐린 저항성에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. 공복에 먹는 음식이 이렇게 건강에 큰 영향을 줄 줄은 몰랐죠? 물론 바나나나 토마토 같은 음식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슈퍼푸드가 될 수 있어요.
중요한 건 공복 상태에는 위와 장이 약해져 있기 때문에 더 신중하게 음식 선택을 해야 한다는 점입니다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요. 댓글로는 여러분이 공복에 자주 먹는 음식이 뭔지, 혹시 오늘 리스트에 있었는지도 공유해주세요.